제 이름은 전세계입니다. 저는 공부를 못합니다. 열심히 하고 싶은데 공부만 하려면 쏟아지는 무기력에 지칩니다. 하고 싶은 것은 너무 많고 대학은 가야 하는데 현실과 내 꿈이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 이름은 이시대입니다. 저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대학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순간마다 닥치고 들어오는 불안감에 너무 힘듭니다. 대학 가면 괜찮겠지, 대기업 취직하면 괜찮겠지 하면서도 정확한 방향을 모르겠습니다. 이대로 가도 행복하겠죠?
이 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왜 공부를 열심히 해도 힘들고 안 해도 힘든 것인가요? 항상 고민투성이인 인생인데 우리는 왜 행복할 수 없고 우리는 왜 존재하는 건가요? 이 친구들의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행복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인격을 가지셨고 인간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면서 인간과 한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을 믿지 않는 순간 너는 더 이상 나를 볼 수 없게 된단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라. 네가 만일 영영 나를 못 보게 된다면 내 마음이 너무 아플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간은 영원한 하나님의 대적자 마귀를 만나게 되었어요. 마귀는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네가 하나님처럼 결정하고 창조하고 다 하면 되잖아. 라며 인간을 속였고 그 속임수에 속아 하나님과의 약속을 완전히 잊어버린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떠난 이후로 모든 저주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이십사 시 보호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을 수밖에 없게 된 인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서 사단은 자신의 무기인 흑암으로 인간을 덮었고 인간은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세력에 잡히게 되었어요. 인간은 무언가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고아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딘가에 매달려봐도 또는 평범하게 살아보려고 해도 씻을 수 없는 불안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참 평안이 없는 삶 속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행복할까? 남에게 구애받지 않고 살면 행복할까? 하지만 그 모든 일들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일시적인 행복 찾기에 불과합니다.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끝없는 행복 찾기에 실망감이 계속 반복됩니다. 결국 하나님 없는 배경 속에서 어떤 길을 선택해도 개개인의 깊은 내면은 아무 의미 없이 불안하게 인생을 살다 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인간이 영영 하나님을 떠나서 저주, 재앙 가운데 빠져 사단의 놀잇감이 되는 것을 두고만은 볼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런 해답 없는 인생에 오직 한 길을 예비해 두셨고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사단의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증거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분의 이름과 그 분이 하신 일을 믿기만 하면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서 손 벌리고 계십니다.
예수님, 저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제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고 그 목적은 하나님만 몰라서 어디서부터 와서 무엇 때문에 사는지 모르고 흑암 가운데 묶여있는 사람들에게 그 이유와 그에 대한 해답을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과 멀게 느껴지나요? 당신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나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